보시는 그대로 외관서부터 실내까지 기스하나 뭐 관리 상태 굉장히 특 A급으로 관리 잘 되어 있다는 거 보여드렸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오늘도 영상 또 흰색 바디에 차 넓고 뭐 인기 많은 차 하나 또 영상 찍고 있습니다. 참고로 이 차량은 무사고 안심 차량이라고 이렇게 마크도 찍혀 있습니다. 이 차 간략하게만 좀 제원 설명해 드릴게요. BMW X5 3세대 M50D죠. xDrive 런치팩을 갖춘 차량이고요. 이 차량은 최초 등록일은 2013년 11월, 근데 연식은 2014년식이죠. 이렇게 돼 있고요. 사용하는 연료는 경유고 키로수가 연식에 대비해서 굉장히 이제 한 8년여가 좀 넘었는데, 신차가 1억 3천 뭐 이렇게 좀 넘어가는데 이제 감가 생각하면 좀 많이 땡인 거죠. <laughs> 연식에 비해서. 또 연식에 비해서 키로수도 한 12만 한 3천, 그러니까 좀 이따 영상 보여드리겠지만 그 정도밖에 안 돼 가지고요. 연식 대비 뭐 키로수도 좀 저희가 생각할 때보다 좀 적게 탔다고 생각을 해서 영상을 좀 찍게 됐습니다. 그럼 겉부터 속까지 이렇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시죠. 예, 전체적인 이제 앞라인이 이제 운전석 쪽에서 이렇게 보시는 층고도 높아요. 차고가 높아서 보시면 라이트도 이쁘고요. 여기 보시면 뭐라 그래야 되나, 본넷 상태도 굉장히 깔끔. 층고가 넓어서 레저용 차 타시기에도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이거 사이드 뭐 기스나거나 이게 M 버전 다 있으시고요. 요거 백미러도 되게 이쁘게 잘 돼 있다는 거, 사이드도 썬팅도 잘 돼 있고요. 이쪽으로 문도 잘 돼 있으시고요. 타이어 상태나 이거 휠 상태도 이렇게 안쪽에도 보시면 잘 돼 있다는 거 확인하실 수 있으세요. 예, 이제 조수석 쪽에서 보시는 이제 그 라이트나 뭐냐 이게 타이어 그 앞에 요거 요 센서나 이런 거 다 보셔도 잘 돼 있습니다. 라이트도 그렇고요. 본넷도 넓어요. 높고 넓고. 여기 보시면 와이퍼 상태나 앞유리 상태나 이런 거 블랙박스 이쁘게 잘 돼 있습니다. 그리고 백미러, 룸미러, 아니 룸미러, 백미러, 사이드 미러 잘 돼 있고요. 사이드 바도 관리 잘 돼 있으시고요. 문콕이 있거나 이런 거 전혀 없으시고요. 여기 보시면 관리 상태 잘 돼 있다는 거 눈으로 보셔도 아실 거예요. 영상 보셔도 차가 워낙에 명차다 이러다 보니까 관리 상태 굉장히 잘 돼 있다는 거 보여드립니다. 문콕이 있거나 그런 거 전혀 없습니다. 예, 뒷모습인데요. 50 50D X5 <laughs> 이렇게 잘 돼 있고요. 여기 뒤에서 보시면 저는 이런 이제 마후라가 이게 양쪽으로 이렇게 밸런스가 맞아서 이쁘게, 저는 개인적으로 이런 걸 좀 좋아하는 것 같습니다. 여기 보시면 요거 뭐라 그러냐 이게, 갑자기 까먹었네요.
<laughs> 캠핑 다니실 때 굉장히 좋은 유용하고 이렇게 돼 있는 것 같습니다. 모델 자체도 이렇게 다 돼 있고요. 여기 보시면 뭐랄까, 후방 카메라도 잘 돼 있으시고요. 그리고 천장 상태도 뭐 보시면 기스가 있거나 뭐 스크래치 이런 거 전혀 없습니다. 네, 전동 백밀러고요. 아니, 전동 백밀러란다. 전동 트렁크고요. 여기 보시면 버튼이 있으시고요. 와, 넓습니다. 짐 실으실 때도 여기 보시면 여기 이제 제껴져, 여기 이제 내려와서 좀 짐 싣기도 더 편하시고요. 여기 보시면 관리 상태가 뭐 막 타는 차량이 아니어가지고 관리 상태가 굉장히 깨끗합니다. 그러니까 안쪽까지도 이렇게 보셔도 때가 있거나 뭐 이런 거 무사고 차량이라 뭐 큰 적은 없으시고요. 여기도 이제 코일 이런 걸 하셔가지고 관리 상태, 그리고 차박하시기 때문에 진짜 좋을 것 같은데요. 넓고 좋습니다. 예, 뒤에서 보는 시야인데요. 검은색, 아, 참, 이쁘네요. 넓어요. 천장도 살짝 보여드리면, 이야, 시야가 또 이렇게 개방감이라고 그러죠. 캠핑 갔을 때 좋습니다. 이게 시동을 켜봤는데요. 와, 12만 3,332. 야, 럭키가 3이 3개나 있네요. 키로수다 보여드렸고요. 전반적으로 이렇게 보시면, 야, 깔끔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뭐라 그래야 되나, 관리가 잘 되어 있다는 게 이렇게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여기 보시면 이렇게 후방 카메라도 잘 나오는 거 확인되시고요. 또 핸들, 리모컨 핸들 상태도 깔끔합니다. 네, 이제 전반적으로 운전석 쪽인데요. 요거 고급차들 요거 라이트 이쁘죠? 전반적으로 깔끔하게 잘 관리 잘 돼 있다는 게 보이세요? 여기 보시면 뭐 기스나거나 뭐 스크래치 이런 거 전혀 없으시고 도어락 이런 것도 있으시고요. 커버도 와, 요즘 비싼 걸로 이렇게 잘 커버 잘 해놓으셨고요. 메모리 시트 이런 거 1, 2 이렇게 다 돼 있으시고, 가죽 상태 이렇게 보여드리면 관리 잘 돼 있다는 거 이렇게 확인시켜 드리고요. 뭐 핸들 상태나 뭐 관리 잘 돼 있는 거 이렇게 보시면 스크래치가 있거나 뭐 때가 있거나 뭐 이런 거 기스나 이런 거 전혀 없으시고요. 관리 잘 돼 있습니다. 네, 이제 운전석 뒤에서 보시는 요건데요. 이게 저쪽도 이제 고급차 뭐 이렇게 다 있으시다는 거 보여드리고요. 도어 상태도 여기 뒤에 보시면 이런 거 밑에도 이렇게 관리가 이렇게 보시면 관리 잘 돼 있다는 거 이런 데서 보이시고요. 뒤에도 이제 가죽 밑에 커버까지 이렇게 잘 돼 있으시고요. 가죽 상태는 이런 거 보여도 깔끔하시다는 거 확인시켜 드립니다. 예, 여기 보시면 이제 조수석 쪽이신데요.
예, 여기 보시면 가죽 뭐 메모리 시트 이런 것도 다 있으시고, 이 가죽 상태도 와, 커버도 두 개짜리로 되어 있어서 굉장히 이쁘시고요. 여기 보시면 기어봉이나 이런 것도 상태 굉장히 좋으시고요. 이런 데들 또 보시면 관리 상태 잘 되어 있다는 게 이런 데서도 확인되십니다. 예, 이제 조수석 뒤쪽인데요. 와, 층고도 넓고 높고요. 그리고 이런 거 컵홀더 형식이나 이런 것도 잘 되어 있고, 가죽 상태도 와, 썬팅도 잘 되어 있고요. 이런 데도 틈새 먼지 하나 없이 이렇게 관리 잘 되어 있는 거 확인되시고요. 바닥 매트도 역시 깔끔하시다는 거 보여드리고요. 여기 보시면 이제 가죽 상태나 이런 것도 잘 보여드리고요. 저기 보시면 이제 블랙박스 있는 거 확인되시고요. 천장 상태, 야, 오염이 있거나 그런 거 전혀 검은색인데다가 <laughs> 티도 안 나고요. 여기 선루프나 개방감이 아주 그냥 야, 이쁜 것 같습니다. 네, 여기 천장 상태 이렇게 보여드리면요. 야, 여기 하이패스랑 이런 거 블랙박스 있는 거 다 확인되시고요. 라이트, 지금 윈도우 버튼, 아니, 뭐, 선루프 조작 버튼 같은 거 보이시고요. 개방감에 있는 선루프, 오염도 이런 거 전혀 없으시고요. 관리 잘 돼 있습니다. 예, 엔진룸 상태인데요. 와, 이게 앞에 이렇게 보여드리면 굉장히 넓어요. 와, 안전성 하나는 그냥 끝내주는 것 같습니다. 되게 넓고, 여기 보시면 받침대도 안쪽까지 이렇게 보여드리면 워낙에 또 비싼 차고 인기 있는 차종이라, 여기 보시면 이런 데도 이렇게 보여드리면 관리 잘 돼 있다는 거, 그리고 본넷 상태나 이런 거 보시면 관리 잘 돼 있죠. 깔끔하시고 잘 닦여져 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저희 BMW X5 모델 소개시켜 드렸고요. 연식 대비, 키로수 대비, 뭐 감가 대비 좀 좋은 차죠. 가격 대비 정말 좋은 차 소개시켜 드리려고 영상 이렇게 잘 찍었고요. 보시는 그대로 외관서부터 실내까지 기스 하나 뭐 관리 상태 굉장히 특 A급으로 관리 잘 되어 있다는 거 보여드렸습니다. 또 이 차 말고도 이 차 비슷한 차 뭐 관심 있으시거나 궁금한 거 있으시면 문자나 카톡 주시면, 전화 또는 주시면 제가 상세하게 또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저희 무사고 차량 잘 확인 보셨고요. 저희 1942 중고차 영상 끝까지 시청해서 너무 감사합니다. 요 다음에 성능 점검표 올려드리니까요. 확인 잘 하시고요. 그럼 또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